세종시 밝은 부동산입니다. 현재 매물 위치, 단지 위치, 단지 정보, 건설사, 전용면적, 구조, 입주 시기, 현재 물건의 매매 가격, 다른 매매 물건 시세, 전세 물건 시세 등이 나와 있습니다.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구 단지 삼십삼 평 매매 물건입니다. 매매 시세 및 전세 시세 처음에 나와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청소가 되어 있지 않지만 현재는 깨끗합니다. 현관입니다. 신발장 위치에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 모습입니다. 작은 방 내부 모습입니다. 붙박이장 있습니다. 단지 조망이 나오고 동간 거리가 넓습니다. 작은 방 일 붙박이장 내부 모습입니다. 현관에서 보는 거실 방향 모습입니다. 작은 방 이 내부 모습입니다. 작은 방 일과 동일하게 붙박이장 있습니다. 바로 앞 거실 욕실 있습니다. 거실 욕실 내부 모습입니다. 거실 내부 모습입니다. 거실뷰 모습입니다. 단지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주방 모습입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및 인덕션 있습니다. 주방 내부 모습입니다.
식기세척기, 오븐, 도마 살균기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밀마루 전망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 자리입니다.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 안방 내부 모습입니다. 포베이 구조라서 view는 다 동일합니다. 대피소입니다. 안방 파우더룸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이 보입니다. 안방 드레스룸 내부 모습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및 상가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물건 영상 촬영 무료로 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감사드립니다.